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오성파트너스 이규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가상자산과 관련해서 일어날 수 있는 사기의 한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기가 어떻게 일어나고 사기인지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사기의 피해자분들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일월에 이와 같은 기사가 보도되었는데요. 내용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무려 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장하는 코인을 지급해주겠다며 수많은 피해자들에게 그 코인에 대한 대가로 엄청난 액수의 금원을 편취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기 일당이 그 과정에서 우리나라 최고 대기업인 삼성과 이재용 회장의 이름, 그리고 사진 등을 도용해서 마치 삼성이 관련이 있는 것처럼 유튜브와 같은 채널을 통해 지속적으로 허위 광고를 했습니다.
상당히 안타까운 사건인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수많은 피해자를 상대로 대규모 피해가 발생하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사실 삼성뿐만 아니라 대기업 총수나 정치인, 심지어 전 대통령 이름을 도용한 코인 사기 사건은 끊임없이 발생해 왔습니다. 이번 사건도 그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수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주로 유명 기업인과 대기업이 진행하는 사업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초고수익을 낼 수 있다는 취지의 허위 광고를 만들어서 유튜브 같은 채널을 통해 확산시킵니다. 그 광고 아래 관심 있는 사람들이 연락을 할 수 있도록 연락처를 남기는데, 보통 이 연락처는 투자자를 모집하는 역할을 하는 다단계 업체입니다. 다단계 업체 직원들은 삼성전자 과장, 차장 등 마치 특정 대기업의 직원으로 보이는 명함을 가지고 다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특정 코인이 대기업과 관련이 있는데 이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저렴하게 선판매하는 것이므로 국내 유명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되면 가격이 급등할 것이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취지로 홍보합니다. 그러나 당연히 이러한 말은 다 거짓인데요. 가상자산 거래소나 코인에 대해 잘 모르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허위 광고를 하며 실제로 유통 중인 코인과 유사한 티커나 명칭을 사용한다던가, 피해자들이 돈을 입금하면 그에 상응하는 코인이 피해자의 앱에 나타나도록 설계하는 등 상당히 정교한 방법으로 사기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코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금을 받은 것인가요?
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실제로 자주 언급되었던 대기업 또는 유명기업 총수는 그런 명칭의 코인을 발행한 일이 전혀 없는 것은 물론이고요. 대부분 코인 발행과는 전혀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신뢰할 수 있는 대기업의 이름을 빌려 거짓 홍보를 해서 피해자의 돈을 편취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법적으로 어떠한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일단 형법상 사기에 해당됩니다. 특히 이와 같은 형태의 코인 사기는 피해자의 수도 많을 뿐더러 전체 피해 규모도 매우 큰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에 해당합니다. 또한 동시에 유사수신 행위에 관한 법률 위반에도 해당되는데요. 유사수신 행위라는 용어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쉽게 설명하자면 누군가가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불특정 다수에게 원금을 보장한다는 약정을 하고 돈을 받는 행위를 말합니다. 은행과 같은 공인된 금융기관만이 원금을 보장하는 약정을 하고 고객들로부터 자금을 모집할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예금이라고 하죠. 그런데 금융 관련 법령에 따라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금융기관이 아닌 사람 또는 기관이 원금을 보장하며 자금을 모집하면 이는 유사수신행위법 위반이 됩니다. 코인 사기에서는 보통 원금 보장은 물론 고수익을 빌미로 피해자들을 현혹하여 돈을 모집하는데 그래서 유사수신행위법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비슷한 사건에서 사기 행위를 한 자가 처벌받은 사례가 있나요?
이번 사기 사건과 비슷하게 이천십구 년에는 당시 대통령이었던 문재인 전 대통령을 합성하여 홍보에 활용한 코인 사기 행위가 있었는데요. 이때 피해금이 약 사천오백억 원이나 될 정도로 그 규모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때 그 사기 행위를 벌인 회사의 대표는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사기로 기소되어 징역 십육 년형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신 내용을 들어보니 코인을 이용한 사기 행위가 생각보다 정교해서 일반인이 속기 쉬운 것 같은데 혹시 어떻게 사기인지 판별할까요?
일단 말씀드렸듯이 원금 보장 및 고수익 약정을 하는 경우 무조건 의심해야 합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법상 원금 보장을 하면서 예금과 같이 자금을 모집할 수 있는 곳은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에 한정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들어본 금융기관, 이를테면 어떤 어떤 은행, 이런 이름이 아닌 회사 또는 개인이 원금 보장에다 상식적인 수준이 아닌 고수익을 약속하면서 돈을 모으면 일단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미 피해를 본 피해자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코인과 관련한 투자 사기의 경우 일단 관련자들을 형사 고소할 수 있습니다. 투자 사기 행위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형법상 사기죄, 유사수신행위법 위반 등에 해당됩니다. 사기죄의 경우 피해 규모가 크면 특경법이 적용되어 가중처벌되고 이득액이 오억 원 이상 오십억 원 미만이면 삼 년 이상 유기징역을, 이득액이 오십억 원 이상이면 최대 무기징역까지 선고됩니다. 또한 유사수신 행위를 하여 유죄가 인정된다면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며 유사수신 행위를 목적으로 불특정 다수에게 광고를 하였다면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또한 형사고소뿐 아니라 피해금을 돌려받기 위해 민사소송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다단계 방식으로 유명인을 이용한 조직적 대규모 코인 사기가 여전히 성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기 행위에 대해 인지한 즉시 적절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코인 사기 관련하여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법무법인 오성파트너스 유튜브 댓글 기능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